부동산 등기법은 절차법으로 부동산의 권리를 공식적으로 등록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려면 다른 실체법, 실제 권리를 규정하는 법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무엇을 등기할지 결정하는 법들이 먼저 존재하고 이를 실행하는 절차가 부동산 등기법입니다. 다만 보존 등기의 경우 예외적으로 새로운 소유권을 창설하는 역할을 합니다. 부동산 등기법을 퍼즐에 비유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유하자면 퍼즐의 테두리 조각은 민법, 퍼즐 조각은 다른 법률 등이고 퍼즐 완성이 등기부입니다. 완성된 퍼즐을 액자에 넣고 전시하는 과정을 부동산 등기법이라고 비유하고 싶습니다. 부동산 권리를 하나의 퍼즐로 비유하면 민법은 퍼즐의 테두리 조각과 같습니다. 즉, 부동산 권리의 가장 기본적인 틀을 형성하는 법이 바로 민법입니다. 퍼즐을 완성하려면 가장 먼저 테두리를 맞춰야 전체 모양이 잡힙니다. 마찬가지로 부동산 권리를 이해하려면 먼저 민법이 규정하는 기본 개념 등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퍼즐이 완성되려면 테두리뿐만 아니라 내부 조각도 정확히 맞춰야 합니다. 부동산 권리를 구성하는 각 조각은 다른 실체적 법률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각 법률이 퍼즐 조각처럼 맞물려야 하나의 부동산 권리가 완성됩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퍼즐 조각, 법률이 어떻게 맞물려서 하나의 부동산 권리를 형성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의 권리를 공적으로 기록하여 거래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제도로 먼저 여러 법과 제도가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져야 완벽하게 성립되는 구조입니다. 퍼즐 조각 하나라도 빠지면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거래가 무효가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퍼즐의 테두리 조각인 민법입니다. 부동산 권리 변동의 실체적 법률 관계 규정합니다. 각 퍼즐 조각 중 토지 및 부동산 이용 규제 관련 법률에 대해 구분해 놓았습니다.
부동산 거래 및 보호 관련 법률, 조세 및 부동산 세금 관련 법률, 부동산 관련 소송 및 집행 절차 법률 등도 구분해 놓았습니다. 규칙과 예규 등도 각 퍼즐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관련 기타 법률입니다. 각 퍼즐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시면 권리를 체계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퍼즐 완성을 등기부라고 비유하였습니다. 부동산 등기 절차는 퍼즐이 완성되기 전의 과정과 같으며 다음 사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등기의 대상 설정. 이. 등기의 원인 형성. 삼. 등기 절차 진행. 사. 등기 완료. 등기 완료는 퍼즐이 완성되어 그림이 명확하게 보이는 순간과 같습니다. 퍼즐이 완성되면 액자에 걸어 누구나 볼 수 있는 것처럼 등기 완료 후 등기부가 공개되고 누구나 열람 가능합니다. 부동산의 소유권과 권리 변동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거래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즉, 등기는 공개성을 통해 부동산 거래의 신뢰를 높이고 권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면 다시 퍼즐을 새롭게 맞추는 과정, 새로운 권리이 시작됩니다. 즉, 등기 절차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거래가 계속되는 한 반복되는 과정입니다. 부등법 삼 번 문제입니다. 지문별 요약한 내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